자, 용어 두 가지 이해하시면 되겠죠? 안녕하십니까. 마케팅길라잡이 5분 특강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비즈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스테레오타이핑 음악용어 아닌가요? 라는 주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레오타입, 스테레오타이핑, 이전부터 뉴스나 온라인에서 많이 언급되고 있는 용어입니다. 보통 쓰는 문장의 뉘앙스로 보면 좋은 뜻은 아닌 것 같지만 이번 시간에는 스테레오타입의 뜻, 유래, 예시, 적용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뜻인데요. 어떤 특정한 대상이나 집단에 대하여 많은 사람이 공통으로 가지는 비교적 고정된 견해와 사고입니다. 한 단어로 고정관념이라고 합니다. 대개의 경우 뚜렷한 근거가 없고 감정적인 판단에 근거를 두고 있어 오해의 소지가 많습니다. 스테레오타이핑은 스테레오타입에 ing가 붙는 단어라 고정관념으로 평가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자, 유래인데요. 인쇄를 하는 과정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어떤 활자의 형체가 완성이 되면 활자가 닿는 것을 막고 인쇄 능률을 높이고자 그것으로 주물을 떠서 단단한 금속판을 만들어내는데 이 인쇄판을 스테레오타입이라고 합니다. 인쇄의 판형은 원래 활자의 판형과 정확히 일치하고 튼튼하여 엄청나게 많은 인쇄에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인쇄에서 중요한 역할이었던 스테레오타입은 기술적으로 반복되는 같은 의미로 쓰이게 되고 더 나아가 흔해빠진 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미국의 사회학자인 월터 리프만이 여론이라는 책에서 여론 형성의 사회적 분석 과정에서 사용하였습니다. 우리는 먼저 보고 나서 정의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정의를 내리고 본다. 스테레오타입이 쓰이는 몇 가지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온라인에서 기사나 내용들을 캡처한 거니까요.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연예계 쪽에서 특히 많이 쓰는데요. 스테레오타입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금발의 교네킨, 잘생긴 쿼터백 남주인공, 괴롭힘 당하는 안경 쓴 너드라는 내용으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스테레오타입으로 전형적으로 이 사람이 어떨 것이다. 아시아 배우들도 스테레오타입으로 본다면 뭐 운전 못하고 공부 잘하고 운동 잘 못한다, 뭐 이런 형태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예시는 뭐 스포츠인데요. 야구의 스테레오타입이 쿠바 출신은 야구를 잘하고 파워히터라고 생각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밑에 보면 홈런이 한 개도 없고 타점이 14개라고 나와 있는데요. 무조건 쿠바 출신이라고 다 야구를 잘하는 건 아니다. 뭐 홈런 타자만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제품 판매랑 관련됩니다. 자, 점자를 읽을 수 있는 시각장애인은 전체에서 10%가 채 되지 않는다. 청각장애인은 한글로 된 정보를 주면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모든 시각장애인이 점자를 읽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청각장애인이 귀만 안 들리고 눈으로 보고 읽는 것은 비장애인과 똑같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선입견. 이게 바로 스테레오타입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정치에 관련된 내용인데 이런 거 보면 여기 스테레오타이핑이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즉 다음에 대한 강박관념을 벗어던져야 합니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고정관념 속에 하나의 표상을 만들고 그것을 따를 것을 강요하는 정치는 사라져야 합니다. 이게 정치적 용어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스테레오타입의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존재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보려고 하는 것만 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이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단순화, 과장, 왜곡이 존재하고 혐오나 선악 등의 감정적인 요소를 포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인종이나 집단에 대한 고정관념은 편견과 강하게 연계되어 악의적으로 이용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해결 방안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정 사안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이 아닌지 냉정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이슈가 발생했을 때 다른 사람들의 여론에 따라 거부감 없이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중립적인 시각을 가지고 고정관념은 아닌지 따져봐야 합니다. 스테레오타이핑으로 인해 의도치 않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은 스테레오타이핑 음악용어 아닌가요? 라는 주제로 설명드렸는데요. 자, 용어 두 가지 이해하시면 되겠죠? 스테레오타입은 고정관념이라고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인쇄에서 나온 용어이기 때문에 인쇄에 나오는 금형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테레오타이핑은 고정관념으로 평가하는 행동을 말하는 거니까 ing가 붙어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